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푸름아,
어떻게 날 두고 바람을 필 수 있냐고!
푸름아, 푸름아, 무슨 소리야? <laughs> 아줌마 안녕히 계세요. 푸름아, 나 갈게.
아, 어우 추워. 어우, 궁뎅이 문 열어놓고 갔네. 꼬리가 긴가 봐. 옛말에 꼬리가 길면 바람 핀다 그랬어. 어?
아이, 푸름아, 아이, 꼬리가 길면 바람을 핀다가 아니고.
엄마, 꼬리가 길면 바람 핀다가 아니고 꼬리가 길면 발 핀다겠지. 아, 괜히 궁뎅이한테 화냈네. 어머, 내가 또 말실수를 했네. 아우, 푸름아 미안해. 아유. 어이, 푸들이 돌가리에서 뽀해줬어요. 아우, 귀여워라.
엄마, 엄마, 엄마! <laughs> 내가 엄마를 위해서 짜잔! 꽃 사왔지롱!
어머, 이거, 오, 향기도 나네. 이거 실화니? 엄마, 실화가 아니라 생화겠지.
에? 아이, 엄마, 생화겠지.
아이, 그거. <laughs> 아유, 얘는 왜 이렇게 더러워? 한번 빨아야겠네. 아유.
엄마, 혹시 그 캐릭터 이름 알아?
아이, 당연히 알지. 엄마가 이거 좋아서 사준 건데. 멀바. 이거 노란 멀바도 있고 빨간 멀바도 있잖아.
<laughs> 아니, 엄마, 몰바가 아니라 라바겠지.
응? 이렇게 보고 있어가지고 멀바 아니었어? 아이, 뭐 어쨌든. 아이, 근데 이거 보니까 옛날에 니네들이 봤던 그 만화 생각난다. 푸짐이 너는 그거 좋아했었잖아. 그 말하는 버스. 꼬마 버스 싸요.
에? <laughs> 아니야, 엄마. 꼬마버스 싸요가 아니라 꼬마버스 타요야.
아이, 뭐 어쨌든. 그리고 푸름이 너는 그거 좋아했었잖아. 그 귀신 나오고 도깨비 나오는 아파트. 그 뭐더라, 변비 아파트. 엄마, 변비 아파트가 아니라 신비 아파트겠지. 그리고 엄마 그거 좋아하지 않았어? 그 배에서 물건 꺼내는 파란 애. 응, 맞아, 맞아. 나는 그거 좋아했었지. 대나무 헬리콥터 또라이몽.
<laughs> 아니야, 엄마. 또라이몽이 아니라 도라에몽.
아이, 진짜. 아이, 근데 일진 엄마는 왜 전화했지? 깜빡 엄마, 이번에 운전면허 시험 봤다며. 합격했어? 어, 뜨겁게 합격했어. 어머, 그래? 불합격. <laughs> 어머, 얘는 무슨 그런 농담을 하고 그래?
나는 오늘 요구르트 뜨겁게 데워 먹어야겠다. 응? 뜨겁게 데워 먹는 요구르트가 있어? 불가리스. 하나도 안 웃겨.
으이구, 엄마 그게 웃겨? 엄마들의 농담이란.
참 깜빡 엄마, 그 자기가 좋아하는 뭉쳐야 찬다 끝나고 그 새로운 거 하던데, 그 농구하는 거. 뭉쳐야 싼다. 엄마, 뭉쳐야 싼다라니 뭉쳐야 쏜다겠지. <clears throat> 내가 말실수를 했네. 참 그거 봤어? 백종원 사장님 나와가지고 뒷목 잡기 하는 사장님들 많이 나오는 프로그램. 뒷목식당?
아니, 엄마, 뒷목 식당이 아니라 골목 식당이겠지.
너는 무슨 그런 말실수를 하니? 어머, 나 봤다가 그 연예인 봤는데 그 정글의 법칙 나오고 그 뭐든 잘하는 그 개그맨 있잖아. 그 빈병만. 엄마, 빈병만이라니 김병만이겠지. 내가 좋아하는 개그맨인데 이름 왜 헷갈려해? 어머머머, 내가 말실수를 했네. 깜빡 엄마 집에 그 똥조림 있어? 똥조림? 그걸 왜 졸여? 아유, 끊어. 엄마, 똥조림이라니 통조림이겠지. 똥조림이나 통조림이나 한 글자 차이인데 그게 그거지 뭐. 엄마, 통이랑 똥이랑 그게 그거라니. 그러면 반찬통은 반찬똥이야? 그럼 밥통은 밥똥이냐고. 그러면 푸름이 아랫집에 사는 밥통이는 밥똥 밥똥 뭐 이러냐고. 그러면 통나무는 똥나무야? 그러면 똥나무에선 똥이 주렁주렁 열리겠네. 이건 안 익은 똥이고 이건 황금똥이 아주 주렁주렁 열렸네. 뭐 이러냐고. 알겠어. 그만 가서 그 만화나 봐. 아, 그럴 거야. 아, 이웃집 토토로나 봐야지. 둥그라, 그렇게 못된 거 보는 거 아니야. 그게 뭐가 나쁜 건데? 얼마나 못됐으면 이웃집을 또 터니 이웃집 또 털어라며. <laughs> 엄마, 이웃집 또 털어가 아니라 이웃집 토토로겠지. <clears throat> 어머, 말실수했네. 어쨌든 그거 보지 말고 그거 봐. 그 버섯 먹으면 키 커지는 그 슈퍼 똥 말이여. 엄마, 슈퍼 똥마리오가 아니라 슈퍼 마리오겠지. 아휴, 참. 남다른 학생!
아줌마 오셨어요? 여기 앉으세요.
아유, 뭐 집도 좁고 앉을 곳도 없구만. 그럼 저희 마루에 앉으세요. 응? 여기 마루가 어딨어?
여기 마루 있잖아요. 호두마루.
응? 진짜 마루긴 마루네. 그럼 나 잠깐만 마루에 앉을게. 아유, 아유, 어머.
아줌마, 마루를 부시면 어떡해요?
와, 호두로 만든 마루인데, 아, 진짜.
살 좀 빼세요. 샵 마루를 부신 여자, 샵 깜빡 엄마, 샵 마루는 역시 호두마루.
아니, 그게, 아유.
아 참, 그거 아세요? 개똥벌레가 크면 개똥이 된대요.
뭐? 무당벌레는 크면 무당이 된대요. 뭐? 지금 나 놀리는 거지? 그러면 뭐 바퀴벌레는 커서 바퀴가 되고 사슴벌레는 커서 사슴이 되겠네? <laughs>
그건 아니죠.
아줌마 좀 심하시네요. 아이, 그건 또 아니야. 아유, 역시 쌍다름은 남다르네. 아이, 근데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뭐 곤충이나 동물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. 저 우리 집 가가지고 그 SBS에서 하는 프로그램 있잖아. 그 신동엽이 하는 거. 동물농장. 그거 한번 보자. 동물농장이 아니라 동물농장 아니에요? 헤이 스미스, 저 아줌마 이상해. 가지마, 가지마. 아이, 내가 또 말실수를 했네. 아유, 아유, 마루는 내가 사다 놓을게. 아유, 아유, 자꾸 말실수를 하네. 아유, 진짜. 어, 푸름이, 너 사진 찍는구나. 몰카 찍니?
Nope.
엄마, 몰카가 아니라 셀카겠지. 아유, 내가 또 말실수를 했네. 아유, 진짜.
아니, 엄마 음식 시켰어?
아, 내가 안 그래도 시켰지. 그 어플로. 배다른 민족. 엄마, 배 다른 민족이 아니라 배달의 민족이겠지.
아니, 뭐 시켰는데?
피자 시켰는데, 아, 푸짐이는 책 좀 피자. <laughs> 아이, 푸름이는 인상 좀 피자. <laughs> 엄마! 그리고 엄마는 주름 좀 피자. <laughs>
엄마 왜 그러는 거야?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와? 나 너무 배고프단 말이야.
아이, 지금 차 막힐 시간이라서 그런가 보다. 근데 걱정 마. 어차피 오바이트 타고 오니까 금방 올 거야.
왜? <laughs> 아니, 엄마, 오바이트가 아니라 오토바이겠지. 아니, 뭐 오바이트를 어떻게 타고 와? 뭐 이렇게 부릉부릉 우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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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타고 오는 거야? <laughs>
푸짐이, 너 엄마를 놀려. 너 아무래도 안 되겠어. 너 피자 먹지 마. 너 라면 먹어. 엄마가 다 먹을 거야.
안 되는데.
아휴.
배고파.
아이, 푸짐아, 라면 다 됐다.
우와.
그 받침대 없으니까 그 눈 좀 깔아.
알았어, 알았어. 눈. 아, 잠깐만. 아이, 엄마, 눈이 아니라 책 좀 깔아겠지.
내가 말실수를 했네.
아니, 무슨 책 깔아?
책 좀 깔아, 책. 그 니들이 요즘 안 보는 책 있잖아. 순데렐라.
왜? 아니, 순데렐라가 아니라 신데렐라겠지.
어머, 신데렐라였지. 아우, 내가 또 말실수를 했네. 아유, 아유, 아유.
엄마, 고구마는 없어?
아이, 고구마도 있지. 짜잔.
우와, 맛있겠다.
<laughs> 아이, 잠깐만. 아이, 근데 원래 이런 거는 동치미랑 먹어야 맛있는데.
오.
아무래도 장난 아빠한테 문자로 동치미 먹고 싶다고 해야겠다.
여보, 나왔어.
어, 여보!
<laughs> 여보, 나 당신이 먹고 싶다는 거 준비해왔거든?
어머, 진짜요?
응. 뒤돌아봐, 뒤돌아봐.
아이, 뭐 그게 대단한 거라고 뒤까지 돌아보라 그래요.
<laughs> 나 이거 줄 생각에 일할 때도 얼마나 신나던지 <laughs> 그렇게 먹고 싶었어.
아이, 진짜. 아유, 알겠어요. 아유.
자, 똥침!
아이, 갑자기 똥침을 왜 해요?
당신이 똥침 먹고 싶다고 문자로 보냈잖아.
내가 언제요?
봐봐.
여보, 저 오늘 저녁에 똥침이 먹고 싶어요. 어머, 똥침이 먹고 싶다고 한 거였는데 똥침이 먹고 싶다고 보내버렸네. 아유, 진짜. 아유.
여보, 여보, 맛있었어? <laughs> 나 똥침 되게 많아. 떠줄까? 떠줄까?
나도 있어, 나도 있어.
여보!